너 왜 아직도 좋아요 안 눌렀네? 너 왜 아직도 구독하기 안 눌렀어? 너 왜 여기서 이러고 있어? 빨리 좋아요 눌러줘. 빨리! 자, 아까 그 계정인데 일단 행템 한번 볼게요. 행템 한번 구경해보고 콜렉션을 원해서 애가 각배아를 원하신다고 하십니다. 각배아는 A뿔 A뿔 합성하면은 뜬금없이 넣어놨어. 각배아 진짜 왜 넣어놨을까? 근데 또 어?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잠깐만. 둘, 넷, 여섯. 하나는 더 만들었네. 자, 요거 세 쌍 한번 가달라고 하십니다. 요거는 한번 읽어보고 갈게요. 자, 또 의아해하신 분이 계신 것 같아서 자, 보여드립니다. 요거는 요거는 A뿔 장신구랑 장신구랑 가야 돼요. A뿔은. 그래야지 스뿔이 나오고, 여기서는 각배야, 다크 렉시, 그 다음에 사이퍼, 레이나, 카인, 하루나, 깔리, 루시, 데커드, 푸시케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. 아, 아까 이거 강화를 해달라고 하시고 대리를 맡기셔가지고 내가 조금 어, 조금 부탁을 드렸습니다. 강화하고 맡겨주실 수 있을까요? 라고 했더니만 요렇게 맡겨주셨고, 자, 요분은 푸시케가 이미 두 개입니다. 하나는 트로피, 그리고 하나는 푸가까다 나왔다고 하신 것 같아요. 야, 벌써 쌍피를 드셨어? 대단하십니다. 대단하셔요. 야, 카드, 야, 이분은 진짜 뭐 모으시는 게 조금 취미신가 봐. 어, 야, 보석도 봤을 때 살짝 모으시는 것 같죠? 그쵸? 오케이. 카드도 쓱 봤을 때, 쓱 봤을 때 일단 모으시는 것 같고, 그 다음에 또 모으시는 게 뭐 있나? 주사위도 모으시나? 봉인석이야 많지 않고. 자, 한번 또 털어봅시다. 아, 큐브 내가 왜 들어왔어? 푸카로 나왔어요? 주사위는 모으십니까? 어, 주사위 키티 있는 거 보니까 웬만한 거 모으시는 것 같네. 오케이. 도감 보면 한 번에 확인 가능합니다, 보쪽님. 아, 맞네. 검은 걸로 뜨더라고, 있는 거는. 자, 다크뮤즈, 다니엘, 엠마, 루시. 일단은, 어, 야, 이렇게 보니까 또 눈에 들어오네, 없는 게. 아, 이게 없었어요? 오케이. 자, 그러면 여러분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합성 첫 번째. 삼 번이랑 궁합은 뭐가 좋을까나? 삼 더하기 이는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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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갑니다. 삼, 둘.
엔젤님이 오개 감사하고요. 아, 아, 다크렉시, 아이씨. 야이, 잠깐, 다크렉시 있으셨죠? 오개 감사합니다. 다크렉시? 어, 응, 있어. 음, 괜찮아. 근데 되게 옛날 거 많이 나온다. 옛날 생각나네. 갑자기 옛날로 떠나는 느낌이네. 자, 이어서 갈게요. 삼, 둘, 닭배하러 나와 주걱네? 야, 이 새끼야! 야, 이 개새끼야! 예이! 기대감이 조금 덜해졌어요, 이제. 어, 요거 저도 한 번도 안 해봐가지고 좀 기대감을 갖고 있었거든요. <laughs> 하지 마세요, 님들아. 님들아! 님들아, 하지 마세요. 하지만 아직 모른다! 아하! 추천 가방 하신 분들 추천 한 번씩만 눌러 주걱니. 열두 시가 넘었습니다. 추천 모두 다 가능하세요. 추천 한 번씩만 눌러 주걱니. 하도로도도도도도도도타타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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. 난 봤어요. 난 봤어요. 처음 봤습니다. 아, 추천 감사드리면서. 야, 영혼의 조합이죠. 다크렉시, 다크사이퍼. 아이. <laughs> 아이, 씨발 새끼 이거 보여주려고 밀당한 거야, 새끼야! 하시면서 습 섞이게. 아이, 습 섞기. 야이! 하시면서 열여덟 개 또 감사합니다. 자, 이렇게 되면서 여러분들 저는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퇴각하야! 메이데이! 메이데이! 위생병! 퇴각하자!
내 마블.
한마음 이걸로 뽀쪽님 방송의 마지막입니다. 왜? 어디 가요? 입대해요? 토요일날 입대해요? 네? 세리머니로 세상 합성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. 오케이, 오케이. 아, 요거 아까 그니까 핑크보이님 계정에서는 다크렉시 두 마리, 다크사이퍼 한 마리. 쉽게 뽑으려면 다이아? 너무 이번에는 오, 오락가락해서 답변을 못 드리겠습니다. 자, 요거 한번 어, 가보도록 할게요. 첫 번째, 하나. 그러다가 푸시키가 더블, 둘, 아, 수혜. 하랄랄랄랄랄 호롤롤롤 하랄랄랄라 이 새끼야! 제 새끼야! 아, 설마 또 똑같이 가는 건가 이거? 데칼코마니입니까? 평행이론입니까? 설마요? 네, 이건 에이플끼리 해야 돼요. 아!
Yes! 하! 아하하하! 레이나 뽑고 싶다고 하셨는데, 레이나 됐어요. 아, 솔직히 안 나올 줄 알았어. 솔직히 안 나올 줄 알았는데 나왔어요. 네. 레이나 원하셨던 거고 감사합니다. 크, 살아있네. 자, 한 번 더 뽑아볼게요. 잘 나왔네. 그쵸? 다이나가 없, 다크레이나도 없어졌고 지금 다니엘도 없어졌거든. <laughs> 이놈의 렉시는 렉스레기들.